베트남 축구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 일본을 상대로 선전한 성과에 대해 베트남 축구협회가 보상을 제공한다. 베트남 매체 탄니엔에 따르면 베트남 축구협회는 우승 후보인 일본을 상대로 선전을 보인 필립 트로시에 감독과 베트남 축구 대표팀의 노력을 인정하여 팔억 동, 약 사천삼백만 원의 보너스를 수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베트남은 십사일 카타르 도하의 아수마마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D조 일 차전에서 일본에 이 사로 역전 패배를 당했습니다. 피파 랭킹 구십사 위인 베트남은 십칠 위 일본을 상대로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주며 특히 후방 빌드업을 통한 경기 전개로 강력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일본은 이번 대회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알려진 아시아 강호로 A매치 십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대표팀은 전반 십일 분에 미나미노 다쿠미에게 선제골을 내주었지만 트루시에 감독은 순순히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세트피스로 두 골을 뽑아내며 경기의 흐름을 뒤집었고 전반 십육 분에는 코너킥을 응우옌 딘박이 절묘한 헤더로 연결하여 동점골을 만들었습니다. 전반 삼십삼 분 베트남은 결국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프리킥 기회에서 부이 후앙비에단의 헤더가 골망으로 향했지만 일본 혼혈 골키퍼 스즈키 자이언이 이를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문전에서 쇄도하던 팜투언 하이가 다시 슈팅을 통해 역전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경기장의 온도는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여전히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하며 빠르게 스코어를 뒤집어 경기 분위기를 쇄신했습니다. 전반 사십오 분 엔도 와타루의 전진 패스를 받은 미나미노가 골대 오른쪽 하단을 찌르는 슈팅으로 스코어를 다시 균형시켰습니다. 그리고 전반 사십구 분 나카무라 게이토가 미나미노의 패스를 받아 수비수 세 명을 제치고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성공시켜 재역전을 이뤘습니다. 전광판의 숫자는 삼 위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이후 흐름을 다시 뒤집지 못했습니다. 후반 내내 일본에게 맞선 베트남은 후반 사십 분에 쐐기골을 얻어맞아 이 사로 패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트남은 한 차례의 역전을 이룬 성과에 의해 분위기가 고무된 것으로 평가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일본 대표팀을 이끌었던 트로시에 감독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오늘 십사 일 경기에 정말 만족한다. 랭킹과 전력을 고려하면 일본은 대단한 강팀이라며 경기 초반은 상대 압박에 압도당했지만 이후 선수단이 준비한 전술을 잘 꺼내 보였다. 마지막 순간까지 각오를 잃지 않았다고 흡족함을 표현했습니다. 이날 베트남은 삼 오 이 대형 전술로 일본에 맞섰습니다. 전반에서의 점유율이 사십이 퍼센트에 이르렀는데 이는 두 팀이 대등하게 맞서 싸웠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눈부신 주력인 윙어 팜투언 하이와 선방을 선보인 귀화 골키퍼 응우옌 필리프가 돋보였습니다.
트루시에 감독은 이어 영 이에서 이 사로 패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다. 이 경기는 토너먼트에서 녹아웃되는 게 아니라 조별리그 통과를 위한 과정 중 하나라며 우리가 조 삼 위 안에 들면 십육 강 토너먼트로 진출할 수도 있다. 오늘 두 골을 넣은 것이 중요한 디테일이 될 수 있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베트남 매체는 또한 트루시에 감독이 선수들의 경기력에 만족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만족.